이 문제는 제사십구 회 행정고등고시 기술직 공정제어설계 제삼 문항입니다. 공정제어설계 과목은 화공직 선택 과목이긴 하지만 이 문제는 전기전자기술과 같다고 봐도 됩니다. 문제를 먼저 보고 나서 그 이유를 설명하겠습니다. 어느 공정 시스템에 대한 동특성 모델이 다음과 같이 표현이라고 했습니다. 미분 방정식을 보면 선형 일 차 또는 일 계 상미분 방정식이고 시정수는 이 초짜리입니다. 그리고 초기 조건은 영입니다. 입력 신호의 모양은 이런 구형파입니다. 문제는 이런 입력 신호를 이런 대상에 인가할 때 동특성 모델이라 표현한 이 미분 방정식의 해를 구하라는 것입니다. 공업수학이나 회로이론 같은 전기전자 전공 과목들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형태입니다. 회로이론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이런 알엘 직렬 회로를 보겠습니다. 고시 문제에선 이 박스를 어느 공정 시스템이라고 표현한 것입니다. 회로 법칙들을 이용해서 이 회로에 흐르는 전류를 지배하는 미분 방정식을 구하면 이런 식이 됩니다. 초기 조건은 영으로 정했습니다. 이때 전압 파형을, 이 전압 파형을 이렇게 주고 이 경우에 전류를 구하라고 한다면 전기전자 기술에서 이 회로 해석 문제는 이 공정제어 설계 과목 고시 문제와 완전히 똑같은 문제입니다. 그러니까 이 고시 문제를 화공직 선택 과목 공정제어 설계 문제라고 해서 전기전자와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것은 잘못 판단하는 것입니다. 이제 이 문제를 풀어보겠습니다. 출제자가 풀이 방법을 지정하지 않았기 때문에 편리한 라프라스 변환을 이용해서 y를 구해보겠습니다. 첫째, 입력 신호를 단위 계단 함수들로 표현합니다. 공업수학 과목에서 공부했던 단위 계단 함수를 이용하면 엑스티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둘째, 이 입력 함수들을 이용하면 문제에 주어진 동특성 모델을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
이제 미분 방정식으로 표현된 것입니다. 셋째, 이 미분 방정식 전체를 라프라스 변환을 하면 이 y의 라프라스 변환을 찾을 수 있습니다. 라프라스 변환의 수학 성질 중에 선형성하고 시간축 이동 성질들을 이용하면 와이에스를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. 넷째, 이, 이 와이에스의 역변환을 구합니다. 부분분수 분해법하고 라프라스 변환의 수학 성질 중에 시간축 이동 성질들을 이용하면 와이티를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. 여기서 주의할 사항이 있습니다. 손에 땀이 나게 열심히 풀어서 이렇게 답을 구했는데 만약 이렇게 쓰고 시험을 끝낸 후에 시험장을 나와서 친구들에게 전화를 하면서 삼 번은 너무 쉽더라 그렇게 말한다면 그는 나중에 이런 사선줄을 특히 많이 넣은 좌절이 이모티콘을 사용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. 이런 단위 계단 함수들은 문제에는 없는 기호들입니다. 자신이 문제를 푸는 과정에서 임의로 도입해서 사용한 것들이기 때문에 답엔 이런 기호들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. 물론 그 기호들의 뜻을 이 식 옆이나 다음 줄에 글로 부기를 할 수도 있지만 그것보다는 답엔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. 이 기술고시 주관식 시험은 답을 공개하지도 않고 주관식 문제라서 채점자가 일일이 수작업으로 채점한다는 사실까지 감안하면 문제에 없는 기호를 답에 사용하지 말아야 합니다. 이 식은 전 구간에 대한 식을 하나로 표현한 것이니까 이런 단위 계단 함수들이 포함되지 않도록 각 구간별로 구분해서 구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이 유티는 다루는 구간 전체에서 항상 일이니까 생략해도 되고 이후부터는 제외하겠습니다. 첫 번째 구간에선 각 단위 계단 함수들의 값이 각각 영이니까 출력은 이렇게 됩니다. 두 번째 구간에선 단위 계단 함수들의 값이 하나는 일이고 다른 하나는 영이니까 출력은 이렇게 됩니다. 세 번째 구간에선 각 단위 계단 함수들의 값이 각각 일이니까 출력은 이렇게 됩니다. 이 고시 문제는 여기까지만 구하라는 것인데 만약에 좀 더 추가한다면 이 와이티의 파형을 그리라 하고 점수를 식을 육 점, 파형을 사 점으로 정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. 그리고 전기전자 분야에선 파형을 대단히 중요하게 다루니까 기술고시 문제엔 없지만은 y의 파형을 그려보겠습니다. 먼저 입력 x의 파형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
각 구간별 파형은 앞에서 구한 y의 식들을 보면 각 구간별로 모두 이렇게 지수함수 형태로 변화를 하고, 시간이 일일 때 y의 값은 첫 번째 구간의 y식에 일을 대입하면 영 점 오팔오 정도임을 알 수 있고, 시간이 삼일 때 y 값은 두 번째 구간의 식에 y에 삼을 대입하면 마이너스 일 점 육팔 정도임을 알 수 있습니다. 파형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보면, 만약 이 일 초, 시간이 일 초 이후에 입력 x가 변화 없이 그대로 유지된다면 그때 y는 어떤 값을 향해 갈지, 또 만약에 시간이 삼 초까지인 문제의 입력 형태를 유지하고 삼 초 이후에 입력 x가 변화 없이 그대로 마이너스 이로 유지된다면 그때 y는 어떤 값을 향해 갈지, 그런 질문들에 대해서 답을 찾아보겠습니다. 각 구간별로 미분 방정식을 분리해서 쓴다면 첫 번째 구간에서는 입력이 일이니까 초기 조건 영을 넣으면 미분 방정식이 이렇게 됩니다. 두 번째 구간에선 입력이 마이너스 이이고 초기 조건은 영 점 오팔오니까 미분 방정식이 이렇게 되고, 세 번째 구간에선 입력이 영이고 초기 조건이 마이너스 일 점 육팔이니까 미분 방정식은 이렇게 됩니다. 첫 번째 구간의 미분 방정식에 대한 특별해를 구하면 일 점 오입니다. 두 번째 구간의 미분 방정식에 대한 특별해를 구하면 마이너스 삼입니다. 그리고 세 번째 구간의 미분 방정식에 대한 특별해를 구하면 입력이 영이니까 계산할 필요도 없이 당연히 영입니다. 그렇다면 만약 시간이 일 초 이후에 입력 x가 변화 없이 그대로 일로 유지된다면 그때 y는 일 점 오를 향해서 갈 것이고, 만약 삼 초 이후에 입력 x가 변화 없이 그대로 마이너스 이로 유지된다면 마이너스 삼을 향해 간다는 사실을 확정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보너스 정보를 하나 알려드리면, 이 모델의 시정수가 이 초였습니다. 그런데 이 간격이 역시 이 초이기 때문에 이 A의 크기는 대략 이 B 크기의 영 점 육삼 정도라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그림에서 실제로 이 값을 대입해서 확인해 보면 그런 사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이상 제사십구 회 기술고등고시 공정제어설계 제삼 문항에 대해서 풀어보았습니다. 재미있었나요?